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올겨울 정말 추웠죠? 너무너무 추웠습니다. 폭설이 내리고 사상 최악의 이제 그러한 이제 눈폭탄. 일본에서는 5m 정도의 눈이 내렸습니다. 폭설이 내렸다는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본에서 눈을 치우다가 또 노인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대만에서는 현재까지 2,000명 가까운 사람들이 이제 심정지로 죽었습니다. 잠을 자다가 죽고 그렇게 새벽에 다 그렇게 2,000명 가까운 사람들이 이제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이렇게 죽었고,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지금 인류의 마지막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아버지 하느님과 가야 어머니께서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어떻게 보여주고 계신가? 여러분들이 가끔 여러분 좀 현기증 느끼고 어지러움 좀 느낄 겁니다. 좀 예민한 사람들. 그래서 뭐냐면 지구 자전축 이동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고, 자, 성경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 시대 징조에 대해서 다 적혀 있습니다. 뭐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민족과 민족 간의 그러한 또 이제 분쟁이 일어나고 또 이제 가정 안에서도 이제 부모와 자식간의 다툼, 그리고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다툼, 이런 게 일어나는데, 자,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분란들은 왜? 나 슈카이브가 세상에 진리라는 칼을 던지기 시작했을 때 그부터 일어난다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시대의 전쟁은 이제는 무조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아둔해가지고 특히 기독교 교인인데 네가 재림 예수면 무슨 딱 전쟁을 좋아하고 계속 전쟁이 일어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응? 그게 아니라 성경에는 반드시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는 이제 분단되어 있는 나라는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하나가 되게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야기예요. 자, 전쟁을 가로막는 자는 정말 아둔하고 멍청하다, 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 재산과 가족 이러한 생명만 생각을 하였지, 아버지 하느님께서 전체적인 그려놓은 그런 밑그림, 그 시나리오를 이들은 이제 알아도 모른 척하고, 몰라도 또 성경에 적혀있는 그대로 그렇게 얘들은 해석을 하지 못합니다. 왜? 기독교에 그렇게 세뇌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사람 자꾸 이제 내가 몸에 보이는 이 골드빛이 자꾸 어떤 특수한 그런 조명 장치를 해서 이렇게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이제 아니다라는 거, 조명을 끄고 한다라는 걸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 시대에 이제 선지자들은 나와 이제 미륵불인데 나는 1선지자고 미륵불은 2선지자입니다. 모두 이제 이런 오라가 보이고 이제 그 백색광이라든지 이런 blue pink, blue pink, 그리고 이제 이 골드라는 이런 빛이 이제 나옵니다. 지혜, 진리, 사랑, 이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자, 올 여름은 바로 시작입니다. 이제 3월부터는 여름이 이제 시작됩니다. 봄이 없다는 거예요. 봄이 거의 한 이제 하루 정도 있다가 이제 봄은 사라지고 바로 여름이 시작된다라는 기사, 아니, 뉴스 하나 보고 갈게요.
오전부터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13도, 의성은 15도가 예상되는데요.
15도. <laughs>
다만 현재 기온이 영하권으로 출발하고 있어 하루에 두 계절을 오가듯 기온차가 극심하겠습니다.
말이 안 되지, 지금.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합니다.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많아
자, 이제 아침에는 영하였다가 오후에는 18도까지 오릅니다. 18도까지. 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는 이제 겨울에는 엄청 춥고 봄은 없고 바로 여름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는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바로 이제는 여름입니다. 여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이제 천계에서 보여주시는 이 모든 징조들을 여러분들이 엄중하게 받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깨어나는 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실 이제 지금 깨어나라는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깨어나서는 이제 방법이 없어요. 안 됩니다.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미 이제 나를 알아보고 나의 강의를 듣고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내려놓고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다 알아야 되는데 이미 그건 많이 늦었습니다. 늦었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각자의 이제 뭐 선택이니까.
오늘은 낮 기온이 껑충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출근길 현재 서울 기온은 영하 2도 선으로 어제보단 날이 추운데요. 앞으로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면서 낮 기온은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내륙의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크게 나니까요. 환절기 옷차림과
자, 크게는 18도까지 차이가 나고 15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13도 얘기하잖아. 자, 내가 하다 보면은 18도까지 차이 난다고 적혀 있어. 일교차가. 그 아침과 이제 오후에. 그 지금은 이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봄 기운이 성큼 왔다고 해서 좋아하지 말아라. 바로 폭염이다. 이것은 뭐냐면 이제 대환난, 지금 대환난 중이고 여러분들이 짐승의 표는 이미 다 나와 있고 더 나옵니다. 더 나오고 마지막은 이마와 손에 심는 거야. 그것은 이제 돈과 관련이 있어. 경제활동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의 이제 신분증, 대체, 뭐 이런 거가 아마 관련이 있을 거야. 그 정도만 얘기를 해줄게. 그럼 이미 이제 여러분들 몸속에는 이제 짐승의 표가 이미 다 들어가 있어. 그것도 이제 활동하기 시작했고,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심장세포를 변형시키고, 뇌세포를 변형시켜. 그 무엇인지는 알자들은 다 알아. 근데 알자 이미 다 늦었지. 이미 다 받았으니까. 자, 그것을 받은 자들은 점점점 마음이 없다. 사랑이 식고 하니까 이제는 예민해지고 개팍해지고 짐승과 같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야. 얼마 전에 있었던 있지. 60대 아버지가 뭐 20대 아들을 길거리에서 칼로 이렇게 찔러서 죽여버렸어. 그런 일도 있고, 아내를 남편이 칼로 찔러 죽이고, 그런 일이 지금 너무 많이 일어나거든. 다 그러한 것들 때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야. 몸속에는 그런 것이 활성화되고 있고, 그래서 최종에는 나중에는 이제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어디 있는지를 다 이제 추적을 해. 다 본부에 연락한다.
그게 짐승의 표야. 여러분들이 어디 있든지 알 수가 없어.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핸드폰을 이제 많이 버린다면 이제 뭐 괜찮겠지? 근데 그 핸드폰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결제도 해야 되고, 뭔가 연락도 해야 되고, 위급할 때 연락해야 되는데, 그렇잖아? 핸드폰 없으면 여러분 지금도 한 시간도 못 살잖아. 심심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안 된다는 거야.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면 이제는, 식당도 못, 음식점도 못 가고, 병원도 못 가고, 극장도 못 가고, 아이들 학원도 못 보내고, 아파트도 못 팔아. 매매 자체가 안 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은, 내가 하는 것을 진짜 귀담아 듣고 바로바로 그렇게 시행을 해야 된다 할 수가 있고, 이 시대는 이제 마지막 시대이기 때문에 빛의 일꾼들이 14만 4천 명 내려와 있는데 그게 다 잠들었어. 다 죽는다는 이야기야. 물질에 취해 있고 가족에 빠져 있고 사랑하지 않는 가족들임에 불구하고 가족 때문에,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우리 부모님 어떻게 하나요? 그러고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 시대의 마지막 이제 1억 명도 채 안 돼. 5천만 명 정도만 휴거가 될 텐데, 진짜 뭐 <laughs> 농담하는 거 아니야. 자, 낮 기온이 지금 10도가 훨씬 지금 이제 웃도는데, 지금 이제는 바로 폭염이다, 폭염. 그리고 전쟁 터진다, 전쟁. 얼마나 괴롭겠어. 단수, 단전, 전기 안 들어오면 에어컨 못 틀잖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 죽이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